밥상 물가가 고공행진을 이어가는 가운데 한우 가격은 나홀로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예년에 비해 공급량이 크게 늘었기 때문입니다. 다만 고물가로 인해 소비 심리가 위축되면서 한우를 찾는 소비자는 되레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가격 하락에도 소비자들의 지갑은 쉽사리 열리지 않고 있습니다. 소비자들은 한우보다 상대적으로 저렴한 수입산 소고기, 돼지고기, 닭고기 등으로 눈을 돌리는 모습입니다. 특히 최근 유통업계가 연말을 맞아 수입산 소고기 할인에 나서고 있어 소비자들의 수요는 더욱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전국 한우협회는 한우 가격 안정을 위한 대책 마련을 호소 중입니다. 협회는 지난달 이십구일 성명서를 내고 정부와 국회는 한우값 안정을 위한 특단의 대책을 마련하기 바란다며 한우 산업의 안정과 자금률 유지를 위해 최소한의 생산비 보전을 위한 대책을 마련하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복잡한 유통구조 때문에 한우 소비자 가격이 제대로 반영되지 않고 있습니다. 최근 한우 도매값이 폭락했다는데 소비자 가격은 칠 점 사 퍼센트만 떨어졌으며 정작 소비자들은 전혀 체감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국내 소고기 유통은 한우 농가부터 도축, 경매, 육가공 등 많게는 팔 단계를 거쳐야 하고 그때마다 운송비와 수수료가 붙습니다. 정작 한우 농가는 사료비 급등으로 소를 키울수록 적자라고 아우성입니다.